각 자치단체마다 정책을 개발하거나 추진하는 과정에서 시민 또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다양하게 듣기 위해 여러 위원회를 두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과정에서 무분별하게 만들어질 경우 오히려 업무 효율성을 떨어뜨리고 예산 낭비를 초래하는 부작용을 낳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로 민선 사 기 세종시정 들어서도 업무 혁신 과제 중 하나로 위원회 정비를 추진하기도 했는데 일 년 반 정도 지난 지금 어떤 성과를 거두고 있을까요? 김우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세종시장직 인수위원회는 세종시에서 운영하는 위원회가 과다한 수준이라며 기능이 중복되거나 회의 실적이 저조한 위원회는 원칙적으로 통폐합하는 방향으로 추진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후 시의회에서도 불필요하게 운영되고 있는 위원회 정비를 통해 예산 낭비를 줄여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조례에 근거해 설치된 위원회는 원칙적으로 폐지 또는 통폐합하고 위원 수는 최소화하며 회의 개최 실적이 없는 위원회는 비상설화할 수 있도록 관계부처의 법령 개선을 건의할 것을 촉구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출범한 민간위원 백여 명 규모의 세종시 일자리위원회. 다양한 분야의 일자리 정책을 효율적으로 조정 연계하는 역할을 하기 위해 만들어졌지만 지난 삼월 최종 폐지됐습니다. 대신 비슷한 역할을 하고 있는 일생활균형지원위원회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종시는 민간 사 기 들어 위원회 일제 정비를 추진했고 지금까지 모두 쉰네 개의 위원회를 정비했다고 밝혔습니다. 열아홉 개는 폐지, 열일곱 개는 통합했으며 열네 개는 축소, 그리고 네 개는 비상설화했습니다. 다만 민선 사 기 들어서도 스무 개 위원회가 새로 신설되기도 했습니다. 그 결과 민선 사 기 출범 전후의 위원회 현황을 비교해보면 위원회 수는 이백이십육 개에서 이백육 개로 스무 개 줄었고 위원 수는 사천삼백팔 명에서 삼천오백팔십칠 명으로 칠백이십일 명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세종시는 앞으로도 업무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불필요한 위원회는 지속적으로 정비한다는 방침입니다.
일 년에 두 번이든 한 번이든 정기적인 조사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현재도 연말 기준으로 좀 위원회 현황 조사 중에 있고요. 현황 조사가 끝나면은 여기에서 이제 통폐합이라든지 뭐 기능 중복이 있어서 좀 뭐 위원회를 폐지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통합해야 된다든지 한 거를 좀 목록을 만들어서 점진적으로 계속 정비를 해나갈 계획입니다.
조례제정 등을 통해 반복적으로 신설되거나 폐지되는 각종 위원회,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예산 낭비 요인을 줄이기 위한 보다 체계적인 관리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B tv news 김우순입니다.